안녕하세요, 한샘트럭 대표 최진호입니다. 어, 지금은 금요일 한 오후 한 다섯 시 넘어가는 시간이고요. 이번에 또 윙 하나 만들어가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<clears throat> 윙카라고도 부르는 이제 윙바디 팔레트 작업을 많이 하는 차량으로, 차량이고요. 일반폭, 광폭 삼 점 오 톤 두 가지로 많이 쓰시는데 이건 광폭입니다. 즉 일반폭은 팔레트 네 개, 광폭 여덟 개, 두 배가 들어가기 때문에 개별 영업, 영업용 차 하실 분들은 무조건 광폭으로 하는 게 맞고요. 그리고 아시겠지만 올뉴 마이티포트는 슈퍼캡이나 일반캡 적재함 사이즈가 동일해요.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슈퍼캡으로 가야 되는데 이 차량은 슈퍼캡이다. 그리고 편한 앨리슨 오토미션 되어 있기 때문에 좀 더 젊은 사장님께서 많이 찾고, 요즘엔 좀 연세 드신 분들도 오토 많이 찾고 계십니다. 보시다시피 뒤에는 윙을 새 걸로 올렸고요. 길이 사천칠백, 폭 이천이백사십, 높이 이 미터 이십입니다. 그래서 차량은 중고지만 윙 위에 올린 특장은 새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이십일 년 칠월 등록됐기 때문에 블루엔즈, 그러니까 현대 제조사 보증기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엔진 쪽 혹시나 문제 있더라도 입고해서 정비 받으시면 되고, 사실 지금 칠만 사천, 사, 오천 떴는데 그건 제가 보여드릴 테지만 큰 특이사항 없습니다. 그래서 혹시 새 윙차 필요하신 분들 요거 추천드리고, 그리고 요거는 앞바퀴 그 브레이크 형식이 드럼 형식의 디스크 브레이크 형식이기 때문에 좀 더 옵션상이 추가됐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그러면 차량 한 바퀴 돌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 차량이고요. 여기 보시면 앨리슨 오토미션 되어 있고요. 제가 키는 살짝 on만 시켰는데 주행거리 확인시켜 드릴게요. 칠만 육천삼백삼십육 킬로미터고요. 하이패스, 여기 하이패스, 그 다음에 뭐 내비게이션, 블랙박스, 후방 카메라 되어 있고, 가장 이 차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이제 미션, 오토미션 장착되어 있습니다. 소모품 타이어도 예, 잘 보이지 못하는데 앞뒤 모두 여섯 개 모두 팔십 퍼센트 이상 트레이드 남아 있고요. 윙은 새 것으로 올렸습니다. 어, 프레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예, 프레임도 깨끗하고요. 예, 뒷타이어도 상태 좋습니다. 그래서 혹시 새 윙카 필요하신 분들은 요거 연락 주시고, 제가 십구 년식 와이드 육 점 육 정품 광폭윙도 있으니까요. 그거는 사만 오천 킬로미터 뛰었어요. 혹시 정품으로만 찾고 계시다면 그 차량도 추천드리겠습니다. 예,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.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상단의 최 대표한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